뵙겠습니다. 영상 찍어주는 거예요?
예.
저기 목사님 찍고 저는 쇼츠로 찍고 저기는 크게 찍고 저는 작게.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쇼트로 찍고 쇼츠로. 아, 예. 우리 주찬양 목사님, 아, 찬양이 너무 은혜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 참 또 우리 안병고 목사님, 이야, 뭐 황소 한 마리 드림보다 더 깊은 찬양을 드려서 요즘 황소 한 마리가 1,000만 원이 넘던데, 예, 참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찬양의 샘을 올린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아, 여기는 또 일당백 하시는 분들만 모였구만요. 예, 저희들도 작은 기도원 또 작은 교회만 다니다 보니까 또 저는 또 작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이 큰 목회는 안 시켜주고 작은 목회, 시골에서 병자들과 또 소외된 어르신들과 또 독거노인들과 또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돌보라고 시골까지 내려보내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성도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20여 명 조금 넘는데, 참 이 전도라는 게 참 힘들어요. 더군다나 우리는 병자들이고 또 연약한 자가 있다 보니까 정상인들이 왔다가도 그냥 가요. 여기 파주에 그 예원교회라고 우리 김정신 목사님도 장애우 목회를 하는데 정상인들이 왔다가들 다 가잖아요. 연약한 곳, 낮은 곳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의 사역은 저는 통계로 보면 한 75% 이상은, 3분의 2 이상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했다. 저는 이렇게 봐요. 또 많게는 90% 가까이. 갈릴리가 여러분 어떤 곳인지 알잖아요. 소외된 백성들, 이방인의 땅처럼 여겼던 병자와 가난하고 또 누구도 알아주지 않은 왕따들 당했던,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정말 별 볼 일 없고 하찮은 그런 백성들이 있는 곳에 우리 주님은 낮은 곳으로 흘러간 줄로 믿습니다. 목회는 큰 목회하는 게 큰 게 아니고 사이즈가 큰 게 아니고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비록 사이즈가 작다 하더라도 하나님 마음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 이름 자체 때문에 기뻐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하나님을 기뻐하면 기쁘신 거야. 하나님 이름 때문에 기쁜 거잖아요. 또 그분이 내 아버지라는 것 때문에 기쁠 것이고, 그러니까 아버지만 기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받으셔요.
아,
그래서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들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저보다 다 훌륭하실 텐데 연약한 종을 이곳에 보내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가지고 가야 될까 누군지도 모르고 여기는 그 두 가지 말씀을 가지고 와서 오후에는 사명 따라 사는 말씀으로, 또 오전에는 이렇게 블레셋 손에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까 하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하는데, 예레미야 19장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먹으면 즐거움과 기쁨이 일어난다고 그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얻어먹을 때, 아멘. 여러분 심령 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인 것처럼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또 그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생명은 살아나는 거잖아요. 생명은 힘 있는 거잖아요. 생명은 폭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대로 우리에게 임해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그런 축복의 역사들이 여러분의 목회 현지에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는 11번에 걸쳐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11번을 등장해요. 여러분 쉬어봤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11번이 짧은 구절 속에 11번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삶 가운데 블레셋이 가까이 있다는 이야기지요. 아멘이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는 항상 블레셋이 가까이 있어서 이 블레셋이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블레셋 군대들이 항상 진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수시로 다가오는 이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알코올릭으로 살던 사람이에요. 사업을 크게 했다가 사업이 망해서 자살을 3번 하고 술로다가 살던 인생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주의 종이 됐는데 이 해마가 눌려서 제가 알코올 치매를 걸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기억장치가 고장나는 바람에 저는 신학교 뒤늦게 40에 들어갔지만 그 내 가르친 지도교수가 항상 설교 텍스트 쓰는 법을 가르쳐줘서 저는 부흥사라면 보통적으로 그냥 자기들 이야기, 생활의 이야기하고 이렇게 가끔씩 말씀으로 조금씩 돌아올 텐데 저는 그렇게를 못해요. 그냥 말씀을 집중적으로 연구해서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종이에다가 써야만, 그래야만 말씀을 전해도 조금 내가 안정이 되고, 제가 축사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신유의 능력과 축사의 능력이 하나님 기름 부으셔서 그래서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이 설교 페이퍼가, 우리는 목사님들이니까 다 영적 영감설을 믿을 거예요. 축사 영감설을. 하나님의 말씀은 다 기름 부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기름 부음이 임하기 때문에 종이 이 비록 이 텍스트 종이지만 우리는 이 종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종이니까 그러면 성경책과 동일한 그런 은세가 있어요. 능력이 나타나요. 귀신들에게 딱 갖다 올려놓으면요, 귀신이 발작을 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만큼 능력이 있는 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아멘.
종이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제가 기억이 없어서 자꾸 쳐다보더라도 여러분 다 이해하고, 교회에서 목회하는 사람, 부흥사치고는 텍스트 갖고 다니는 건 저밖에 없어요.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 또 때를 따라 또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대로 행할 때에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오늘 배경은 여러분 잘 알죠. 엘리 제사장 알죠. 엘리 제사장이 이 제사장으로 있을 시대에, 그 시대에는 영적인 타락이 일어났던 시대잖아요. 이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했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을 이 사람이 받지를 못했어요. 우리 육신의 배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 자기 육신의 배를 위해 살다 보니까 그 시대에 여러분 영적인 혼란과 영적인 타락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오죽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당시 제사장은 교대잖아요. 흘러가는데 그 아들들이 아버지가 영적으로 바로 서지 못하니까 그 자식들도 바로 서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기 멋대로 했죠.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고 또 자기 아버지의 말도 듣지 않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성전에서 드려지는 그 제물, 예배를 위해서 드려지는 제물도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만으로 여기다 보니까 지네가 먼저 갖다 먹고, 그 다음에 성전에서 봉사하고 있는 여인들을 동침하는 그런 아주 패륜화 같은 짓거리를 할 때에 그 온 나라가 전부 다 타락을 하게 돼요. 영적인 타락은 곧 육적인 타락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요한 3서에서 보면 1장 2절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관계가 잘되면 이 땅에서의 삶은 다 잘되게 돼 있죠.
아멘.
우리가 성경적으로 봐도 로마서 14장 17절로 18절의 말씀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지요. 성령 안에서 의와 또 평강과 희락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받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했는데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다 높여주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서 보면 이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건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다 아시는 것처럼 통치의 개념이요, 정복의 개념이요. 누가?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분의 통치를 받는 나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그동안 내 육신의 생각과 마음에서 드렸던 생각이라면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생명 안에서 주시는 그 마음과 생각으로, 그래서 로마서 6장 3절로 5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주님과 함께 죽고 장사돼서 그의 부활과 함께 그의 부활의 생명에 연합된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의 그 생명 안에 사는 우리들, 또 예수님 생명 가운데서 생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네.
그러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렇게 말씀.
아멘.
그럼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하느냐?
마태복음 12장 28절이라든가 누가복음 11장 20절에 보니까 뭐래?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하나님 나라 때문에 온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속에 먼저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여러분 영적으로 반드시 잘 되게 되어 있다. 그 영적으로 잘 되면 육적인 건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아멘.
너희가 마태복음 6장 25절로 33절의 말씀같이 우리가 먹고 마시고 뭐 의식주를 위해서 걱정 염려하는 건 다 이방인이 하는 짓이고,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너희들이 구하지 않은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요 이 땅의 걸 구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복 받은 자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이미 복 있는 자로 창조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의 모양대로 우리를 지을 때는 이미 우리에게 만들어 놓고는 우리에게 복을 이미 주신 거예요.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 어떤 복이요? 죄사함의 복이고 영생의 복이고. 할렐루야. 우리 그럼 가장 좋은 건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아무리 부자가 돼도 죄사함의 그런 복을 못 받으면 그 사람은 꽝이에요. 로마서 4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사람의 행복이 뭐냐? 죄의 가리움과 죄사함을 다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죄를 인정치 않는 자가 복 있는 자다 말씀하는 그 복에 대해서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복은 블레스로 하는 거예요. 그 피, 블러드를 통해서, 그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속죄함을 받고 구속함을 받을 때에 그 죄가 사라진 사람이 그게 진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우리가 복 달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과의 관계만 온전케 되면 부모 자식 간에 자식이 속쓰게 된 놈이 밖에 나가 돌아오다가 탕자로 돌아왔다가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회개하고 아버지 관계가 회복되면 아버지께 다 내 것이야. 할렐루야. 누가복음 15장 31절에 얘야 네가 항상 나와 함께 있었으니 내 것이 네 것이 아니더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이 땅의 복은 우리가 누림의 복을 주신다. 이게 할렐루야. 그 누림이라는 게 나 혼자 먹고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백성처럼 에베소 2장 10절과 또 디도서 2장 14절에 우리를 지으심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신 거예요.